정답입니다. X에 대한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도록 하는 자연수 n의 개수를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죠. 자, 얘는 우리가 어떻게 볼 거냐면 얘 싹 이쪽으로 넘겨서 lnx-x는 n-15랑 같다라는 방정식으로 본 다음에 왼쪽에 있는 함수랑 오른쪽에 있는 상수함수와의 교점으로 볼 거야. 그래서 왼쪽에 있는 함수를 먼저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려면 어떠한 조건을 만족을 해야 되는지를 볼 거다라는 거지. 그래서 왼쪽에 함수 그래프 그리기 위해서 그래프는 가장 먼저 따줘야 되는 거 정의역. 로그 함수 있으니까 진수가 0보다 크다. 두 번째는 증감표. 미분했을 때 0 되는 거, 이계도함수가 0 되는 거. 미분해주면 x분의 1 마이너스 1은 0이다. 따라서 x는 1이다 라는 게 나오고 한 번 더 미분해주면 얘가 x의 마일 제곱이니까 얘는 0 되고 마이너스 x의 마이너스 2제곱, 즉 x의 제곱분의 마이너스 1이다. 0이 되는 거 존재하지 않지. 그리고 0보다 작으니까 감소함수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. 자, 1을 기준으로 1보다 작은 거 2분의 1 같은 거 넣어주면 플러스, 1보다 큰 거 넣어주면 마이너스니까 증가하다 감소해서 여기가 극대. 극대. 그러면 1일 때 1 넣어주면 얼마야? 1. 마이너스 1이네. 1일 때가. 여기다 1 넣어주면
아, 네.
1 넣어주면 마이너스 1 아니야? 여기가 극대. 아, 증가가 아니라 이계도 함수가 0보다 작으니까 위로 볼록하다 이 말이지? 미안, 위로 볼록. 그리고 위로 볼록하면서 이렇게 그려지는 함수가 지금 y는 lnx 마이너스 x인 함수다라는 거지. 그럼 서로 다른 두 실근에서 만나려면 마이너스 1일 때보다 아래쪽에 이렇게 있어야지만 두 실근 만날 거 아니야? 그래서 n-15가 뭐보다 작다? 마일보다 작다. n은 14보다 작아서 자연수의 개수는 13개다라는 게 나온다라는 거지. 됐어? 자, 채점 한 번씩 할게요.